오늘 성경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구별되고 신령한 감사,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한자로 감사는 느낄 감, 사리할 사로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느끼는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이가 자라면서 철이 들면 고마움을 느끼게 되고 표현하게 됩니다. 장성한 사람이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고 표현할 줄 모른다면 정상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사리를 분별하는 능력에 이상이 있는 사람입니다. 감사를 잘하는 것은 천성적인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는 배움과 훈련으로 됩니다. 감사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지성과 교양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면 일반적으로 누구나 하는 감사에 더하여 구별되고 신령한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 감사는 그의 신앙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인의 구별되고 신령한 감사를 낱낱이 다 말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기본적인 몇 가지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신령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믿음이란 꼭 그렇게 여겨서 의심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에 매우 귀중한 구실을 하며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관찰과 경험과 배움으로 얻은 지식에 믿음을 적용합니다. 믿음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향상 발전하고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믿어야 할 것을 믿지 못하거나 믿어서는 안 될 것을 믿을 때 고통을 자초하고 불행하게 됩니다. 이런 일은 무지, 오해, 편견, 고집으로 말미암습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다방면에서 많은 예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질병에 관련된 사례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맥밀란 박사의 자만과 편견의 증거라는 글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약간 긴 문장이지만 화면의 글을 보시면 그리 길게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유럽 사람들이 환자를 격리시키라는 성경의 명령을 순종함으로써 가장 무서운 전염병을 제어하긴 했으나 그 후 다른 질병들이 계속해서 인류를 대량으로 죽였습니다. 그 까닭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명령을 순종함으로써 모든 질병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약속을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콜레라, 이질, 장티푸스 같은 전염병들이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계속 앗아갔습니다. 십팔 세기 말에 이르기까지의 위생에 관한 규정은 대도시에서까지도 전혀 원시적이었습니다. 배설물들은 더러운 길거리에 내버리라는 규정이 고작이었습니다. 고약한 냄새가 마을마다 도시마다 진동하였습니다. 그때는 파리들의 전성시기였습니다. 파리들이 오물에 알을 까서 수백만 명을 죽이는 질병을 퍼뜨렸습니다. 책 중의 책인 성경은 오직 한마디 말씀만으로 장티푸스, 콜레라, 이질 등 전염병으로부터 구제받을 길을 가르쳤습니다. 너희 집 밖에 변소를 베풀고 거리로 나가되 너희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통할 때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이켜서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하였습니다. 모세에게 주어진 이 권고가 어떻게 삼천오백 년 앞선 위생관념을 제공할 수 있었을까요? 가장 논리적인 해석은 성경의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란 사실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자만과 편견은 증거에 대하여 너무도 강한 적이었습니다. 손을 씻으라는 말을 불쾌히 여기는 오만과 편견은 외과 부분에서도 늘상 있어 온 일입니다. 십구 세기 대부분에 걸쳐 외과 수술을 위한 준비는 놀랍게도 간단했습니다. 환자는 수술실에 들어가서 옷을 벗고 수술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의사는 코트를 벗고 소매를 걷어붙인 다음 가방에서 수술 도구를 꺼내어 바로 수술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의사가 자기 학생들로 하여금 절개 부분 속을 검사시키고자 하면 그는 학생들을 앞으로 나오게 해서 균이 우글거리는 학생들의 손으로 균이 없는 환자의 복부살을 찔러보게 하였습니다. 외과 수술로 인한 치사율이 무서울 만큼 높았던 것은 물론입니다. 의사들이 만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신 손을 씻고 옷을 갈아입는 방법을 따르기만 했던들 그처럼 높은 치사율은 없었을 것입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이후 이 년 만에 손과 의료기구를 씻는 방법이 소개되고서부터 치사율에는 극적인 감소를 보였다고 파크 박사는 말했습니다. 존 틴들, 루이 파스퇴르, 로버트 코흐, 조셉 리스터 같은 분들의 연구 결과로 마침내 오만과 편견은 증거 앞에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부터 외과 수술에 손을 씻지 않고 행해지는 것은 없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포도상구균 감염이 씻지 않은 손 때문에 생겨서 미국 동부의 어떤 종합병원에 쭉 퍼졌습니다. 각종 항생물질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성인 남녀를 포함해서 여든일곱 명의 어린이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와 같은 감염성 균이 손을 깨끗이 씻지 않은 한 사람에 의해서 그처럼 빨리 퍼져나간 것에 대하여 뉴욕 주립위생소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뉴욕 주립위생소는 손 씻는 방법에 관한 책을 발행했는데 그 방법은 구약성경 민수기 십구 장에 기록된 성경의 방법과 똑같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와서야 인간은 마침내 간신히 해결을 보기에 이르렀습니다. 인간은 많은 세월을 보내고 많은 희생을 치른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영감으로 주신 것을 배웠던 것입니다. 맥밀란 박사는 인간의 무지, 오해, 편견, 고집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적용하는 것을 거부함으로 인하여 초래되었던 비극을 이처럼 매우 설득력 있게 설명하였습니다. 무지와 오해, 편견과 고집으로 인하여 인간이 겪어왔고 오늘날도 겪고 있는 불필요한 고통과 손실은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무지와 오해, 편견과 고집이 초래하는 최악의 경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거부하는 경우입니다. 사람이 가지게 되는 믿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보다 더 귀하고 복된 믿음은 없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기록한 책입니다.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언된 대로 세상에 오셔서 구속사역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 승천하셨으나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늘로 올리신 대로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구약과 신약은 동일한 그리스도를 믿음의 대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가르치고 신약은 오신 예수를 믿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주님으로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속함을 받습니다. 로마서 삼 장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하였습니다. 구속함을 받았다는 것은 죄사함 받아 의롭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속받은 것을 생각하면 감사의 찬송이 절로 나옵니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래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하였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모든 사람이 반드시 가져야 할 믿음입니다. 믿으면 좋고 안 믿어도 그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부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이 일생의 최대의 소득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신령한 믿음입니다. 또한 성경에 기록된 말씀에 대한 믿음은 모두 신령한 믿음입니다. 알고 보면 이 같은 믿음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하였습니다. 신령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구별된 감사입니다. 이런 구별된 감사는 그리스도인만이 하는 감사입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은 궁극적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덴마크의 철학자이며 신학자인 키엘케고르는 절망을 가리켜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였습니다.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은 우리의 삶을 활기차게 하여 줍니다. 현실이 어둡고 어려워도 내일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만난을 헤쳐나갈 용기가 있습니다. 소망은 삶의 저력을 생산합니다. 절망에 허덕이는 사람이 소망의 이유를 갖게 되면 비상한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비상한 행동을 감행하기도 합니다. 여리고는 번영하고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가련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입니다. 그는 시각장애자였습니다. 아마 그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그 부친의 이름이 기록된 것을 보면 이름 있는 가문에서 태어난 것 같습니다. 부모 슬하에서는 막연하나마 희망을 가지고 살았는데 그만 부모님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형제가 있으니 마음의 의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살림살이가 빠듯해서 그런지 보호자가 되기를 거부하였습니다. 결국 바디매오는 외톨이가 되고 여리고의 길거리에서 구걸하여 겨우 연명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모진 것이 사람의 목숨이라 버티고 살지만 세월이 갈수록 절망의 그늘이 그의 마음을 점점 짙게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귀동냥하게 되었습니다. 정보가 하나씩 축적되자 바디매오는 예수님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가 틀림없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특히 병든 자들을 고치신 이야기는 그의 마음에 일말의 기대감을 갖게 하였고 가냘픈 희망의 빛을 비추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생각을 하였지만 누구도 그를 예수님으로 데려가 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보통의 의원처럼 정한 장소에 늘 계신 것이 아니라 이곳저곳으로 동분서주 옮겨 다니신다는 것쯤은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혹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 그 마음의 절망감은 잦아들고 대신 기대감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바디매오의 생에 결코 잊을 수 없는 놀라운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날은 하루가 시작되면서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지만 그의 하루 일과는 너무 뻔한 것이었기에 그저 동냥 수입이 여느 때보다 나을는가 보다라는 생각만 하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리고 늘 앉는 자리를 찾아 앉아 동냥 그릇을 놓고 가련한 표정을 짓고 허리를 굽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오늘따라 길거리가 유난히 붐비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웅성거리는 소리와 어느 곳으로 몰려가는 발자국 소리도 들렸습니다. 그런 심상치 아니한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바디매오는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이렇게 붐비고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대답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대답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자신이 있는 이 거리로 지나가신다는 것을 알게 되자 바디매오의 가슴은 방망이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모든 신경을 곤두세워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순간을 포착하려고 하였습니다. 기다리는 마음이 너무나 간절하여 일각여삼추였습니다. 오, 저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라고 누군가 말하는 소리가 드디어 그의 귓전을 때렸습니다. 이런 순간이 오기를 그가 얼마나 기대하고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동냥 그릇에 묵직한 소리를 내며 떨어지는 동전 소리보다 더 기쁜 소리였습니다. 아니, 그보다 몇 천만 배나 감동적인 소리였습니다. 그 순간 바디매오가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위에 서던 사람들이 그의 행동을 꾸짖고 저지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함 소리에 깜짝 놀란 사람들이 화가 나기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방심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고함을 지르면 놀라지 않겠습니까? 놀란 다음에는 화가 나기 마련입니다. 야, 이 사람아, 갑자기 고함 소리를 지르면 어떻게 하나? 간드러질 뻔했네. 화가 나서 꾸짖는 사람도 있지만 달리 꾸짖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은 바디매오가 예수님에게 적선을 바라고 고함쳐 부른 것으로 여겼습니다. 거지가 왜 떠들고 다니냐? 예수님이 너에게 동냥을 줄 줄 아는가? 너 같은 거지에게 응답할 것 같으냐? 어림도 없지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 길로 예루살렘에 올라갔으면 큰 일을 행하여 메시아 왕국을 건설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하루속히 로마의 속박에서 벗어나고 다윗 시대의 영광을 회복하기를 학수고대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예수님의 행보를 멈추게 하는 짓을 그만두라는 뜻으로 바디매오를 꾸짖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여러 사람들이 합세하여 바디매오를 꾸짖고 윽박질렀습니다. 그러자 바디매오는 더욱 심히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였습니다. 그는 방해꾼들에게 압도당하지 않았습니다. 기가 죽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로 인하여 그는 더욱 적극적인 대처를 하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를 더욱 높였습니다. 사람들의 꾸짖는 소리에 그의 외침이 파묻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 더욱 심히 소리 질렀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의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들의 판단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곧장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바쁘게 걷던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그를 부르라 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서 있는 곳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를 부르라는 말씀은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안심하고 일어나라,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하니 바디매오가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질문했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 질문에 대해 머뭇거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는 즉시 또렷하게 대답했습니다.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그를 향해 사랑과 권능이 충만한 음성으로 선포하셨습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즉시 그가 보게 되었습니다. 찬란한 햇빛이 그의 눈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눈이 부시어 감았다가 다시 떴습니다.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사랑과 위엄이 충만한 모습이 망막에 뚜렷하게 상을 맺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슴에 뛰어들고 싶은 충동을 겨우 억제하고 주위를 살폈습니다. 목소리만으로 모습을 짐작했던 사람들이 갖가지 생김생김을 보았습니다. 이어서 눈을 돌려 길가에 늘어선 종려나무를 보았습니다. 여리고 거리에 종려나무가 많이 있다는 것을 그는 알았지만 그 잎사귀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지 못했습니다. 손바닥 모양으로 길게 갈라진 잎사귀가 바람에 너풀거리는 모습이 몹시 아름다웠습니다. 푸른 하늘과 하얀 구름도. 그러나 다음 순간 예수님이 저 앞서 걸어가시는 것을 보고 바디매오는 기쁨과 감격으로 인해 흐르는 눈물을 손등으로 훔치며 그 뒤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절망에 찬 사람이 소망의 이유를 갖게 되면 비상한 용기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비상한 행동을 감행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고 있으면 다 성취되는 것이 아닙니다. 소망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소망이 강렬할수록 그 기대하는 것이 무너질 때 매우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지나치게 기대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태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실 충격을 흡수할 능력이 없으면 온 마음을 쏟아 무엇을 소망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점에 있어서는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무한한 지혜와 선하신 손길로 그의 자녀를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자신이 기대하고 소망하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더 차원 높은 기대와 소망이 뒷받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 차원 높은 기대와 소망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범사에 크고 많은 기대와 소망을 가지는 것을 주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항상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궁극적 이유는 천국에 대한 소망과 부활에 대한 소망입니다. 성경에 놀라운 약속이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는 곳입니다. 흉악한 자들이 없고 마귀도 없는 곳입니다. 천국의 풍부함과 아름다움은 무슨 말로도 온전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천국은 신부가 그 남편을 위해 단장을 같이 주님께서 더할 나위 없이 단장하고 예비하신 곳입니다. 성도들이 장차 이러한 곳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몸, 변화된 몸을 가지고 그 영원한 곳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절에 기록되기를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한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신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하였습니다. 기이하고 아름다운 몸으로 천국에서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된다는 말씀은 그대로 성취될 약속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감사는 그리스도 밖에서의 감사와는 구별된 감사이며 신령한 감사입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며 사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람은 진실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대상을 가지게 될 때 행복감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실제로 이 같은 이상적 인간관계를 가질 수 있는 경우는 쉽지 않습니다. 일시적으로는 그럴 수 있을지라도 일생 동안 그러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또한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하며 사는 길이 제공되었습니다. 이는 그래도 예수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 죄사함 받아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함이 깊어지고 풍성하여지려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도 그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또 깊고 풍성하게 깨닫게 된다면 좋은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깨닫는 깊이에 비례하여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에베소 삼 장에 기록되기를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만큼 굳세고 담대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죽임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풍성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하며 살게 된 것으로 인한 감사는 구별된 감사이며 신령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함으로 갖게 되는 행복은 영원히 지속됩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려면 고마움을 많이 느끼며 고마움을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미국의 부통령을 지낸 바클리 씨가 아홉 살 때의 기억을 회상록에 남겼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강한 농부였습니다. 혼자의 힘으로 많은 농토를 개간한 것을 늘 자랑하였습니다. 어느 날 집에 불이 났습니다. 아버지와 남자들이 모두 일터에 나가 있는 사이였으므로 큰 집이 완전히 전소되어 버렸습니다. 그 강한 아버지가 뒤뜰에 있는 큰 나무에 기대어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끝났다 라고 되뇌이면서 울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어린 바클리도 따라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튿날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가깝게 혹은 멀리 사는 농민들이 모두 모여와 집을 지어주기 시작하고 가구와 식량을 모아왔습니다. 이날 저녁 어린 바클리는 아버지가 또 한 번 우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제는 큰 나무에 기대어 불탄 집을 바라보고 울었으나 오늘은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울었습니다.
바클리 대통령은 그때 일을 회상하면서 나의 아버지는 두 번 울었습니다. 그 두 번째 눈물은 나의 가정과 바클리 집안의 모든 후손을 축복하는 눈물이 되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큰 집을 짓게 된 것이나 많은 농토를 가지게 된 것보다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감사드린 그 순간이 자기 집안에 더 크고 훌륭한 보배가 되고 복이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도 교양이 있고 심성이 고운 사람들은 고마움을 느끼며 표현하는 데 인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감사의 이유는 일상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그 이상의 감사입니다. 차원이 다른 감사입니다. 저를 따라서 말씀해 주십시오. 저에게 신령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궁극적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며 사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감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볼 수 있는 구별된 감사이며 신령한 감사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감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날로 더하여지기를 위해 기도와 전도에 힘써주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일생에 이런 감사가 날이 갈수록 더욱 풍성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이 감사할 조건들이 무수히 널려 있어도 언제나 마음속에 불평거리를 가득히 채워놓고 있는 것이 대체로의 사람들의 생활 모습입니다. 주 하나님, 우리는 일상적인 일에서도 감사 조건을 찾아내고 그것을 즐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살지만은 그래도 예수 안에서 구별된 감사, 신령한 감사를 우리가 알게 된 것을 더욱이 기뻐하고 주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 하나님, 오늘 들은 바 말씀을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깊이 새기게 도와주시옵시고 이러한 구별된 감사, 신령한 감사가 끊임없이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에서 그치지 않는 샘물처럼 솟아나게 도와주셔서 그 감사가 우리의 삶을 적심으로 인해서 가지는 행복감, 그 기쁨을 항상 보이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